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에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물이 너무 좋네요. 깨끗해요, 깨끗해. 오늘은 아들놈 살살 꼬셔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laughs> 창피한가 보네요. 아, 좋죠. 그래서 저 높은 산 꼭대기 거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휴, <laughs> 절을 하고 있어요. 절을. <laughs> 힘이 들어서. <laughs> 소나무 멋있습니다. 아, 이거 옛날에 뭐 절이나 이런 곳에 대들보하면 좋겠어요. 여기 꽉 찼습니다, 소나무가. 저 뒤로도 송이가 나올 것 같은데 없어요, 이쪽에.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 제가 먼저 사진 올렸던 곳 거기입니다. 아, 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잠시 보세요. 아, 저 밑으로 물이 계속 빨려 들어갑니다. 좌측으로. 좌측으로 물이 계속 빨려 들어가서 옛날에 동네 어르신들이 저 동네 밑으로 빠져나온답니다. 여기 보세요. 아, 시원하다. 저 밑으로 물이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기요, 저곳. 저곳으로 구멍이 뚫렸다고 합니다. 여기만 오면 무서워요. 정말 깨끗합니다.
이곳은 좀 전에 보았던 폭포 한 15m, 20m 상류에 있습니다. 탕이네요, 탕. 옥탕. 옥탕 맞죠? 옥탕. 아, 좋아요. 아이고야, 아무래도 아들 녀석을 잘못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체력이 아주 뭐 개체력이네요. <laughs> 저기 우리 아들 녀석 도저히 못 가겠다고 집에 간답니다. 아유, 젊은 놈이 체력이 저래서 어떻게 하는지 걱정이네요, 걱정. 잘 내려가야 될 텐데. 아, 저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표고에 있습니다. 첫 표고네, 첫 표고. 아, 참. 여기 더덕이 있습니다. 더덕 있네요. 여기 더덕잎. 아, 여기 하나 떨어졌다고 향이 진동을 합니다. 아, 이쁘네요. 저게 뭘까요? 엄청 큰데. 저건 시루번이네, 시루번. 저걸 달려있다가 썩으면 그냥 떨어지죠. 아이고, 버섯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고야. 사람만 많네, 사람만. 사람 한 4명 정도 봤습니다. <laughs> 참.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이거 너무해요. 사람이 두 분이 엄청 많이 따요, 지금. 이거 보세요. 와, 예쁘네, 예뻐. 저 밑에 보십시오. 저 밑에도 있어요, 저 밑에. 여기 또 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저 엄청납니다. 보세요. 아, 좋습니다. 여기 또 봤습니다. 상태가 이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여기 다 이렇게 시커멓게 된 건 다 그래도 맛이 좀 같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아, 조금 아깝네요. 여기는 그래도 싱싱합니다. 근데 너무 폈어요. 이쪽 거는 뭐 거의 뭐 못 먹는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저 위에 좀 싱싱하고 요 위쪽으로 좀 싱싱하네요. 아, 보세요. 아, 엄청 크네요. 이거 보세요. 크죠? 아, 좀 아쉽네요. 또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네요. 아이고, 물표고라 엄청 무겁습니다. 지금 다른 것도요. 요것만 따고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바위에 물길이 싹 나 있습니다. 하산 중인데 거의 다 내려왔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혀 미끄럽지 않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야 되겠죠? 폭포네, 폭포. 아, 참. 예쁩니다. 아, 이거 멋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산했고요. 아우, 여기 내려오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와, 엄청 머네요. 아, 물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충 세수하고 그리고 하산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얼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